네, 안녕하세요. 짐스테이 트레이너 박용균입니다. 오늘은 어, 오버헤드 프레스라는 이제 어깨 운동을 진행할 건데, 오버헤드 프레스는 어깨 운동뿐 아니고 서서 하기 때문에 이제 코어와 하체의 힘도 중요해서 협응력을 많이 요하는 사 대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이제 뭐 스쿼트, 데드리프트, 벤치프레스 같이 어, 사 대 운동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전신 운동이라고 봐도 되고, 그만큼 관절을 많이 사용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어렵기도 하지만 중요한 운동이어서 오늘 영상을 통해서 저와 함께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전에 먼저 rack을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 높이를 어디에 설치해야 되는지가 중요한데, 보통 저는 제 어깨 높이에 설정을 해서 이 발을 맞춰놓고 시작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 걸치대를 살짝 들고 뒤로 빼면 여기 뽑혀요. 그리고 어깨 높이에 맞춰서 눌러놓고 내리면 여기 딱 걸려요. 그래서 걸리는 걸 한 번씩 확인해 주세요. 간혹 안 걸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한번 꼭 확인해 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 같은 숫자에 높이가 와 있으면 맞는 거고, 그 다음에 바벨을 들어서 위에다가 올려두면은 이제 오버헤드 프레스 하기 전에 봉 높이 설정이 딱 끝이 나거든요. 이제 여기서부터 운동을 들어가시면 되는데, 오늘은 총 네 세트를 한번 해보실 건데, 첫 번째 세트는 웜업 세트를 진행하고, 그 다음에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는 중량을 동일하게 설정을 한 다음에 이제 본 운동 세트를 진행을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웜업 세트는 가볍게 어깨 관절과 근육을 좀 풀어주는 용도로 횟수는 스무 개, 좀 힘들게 할 수 있는 무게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첫 번째 세트 바로 시작해 볼게요.
자, 이렇게 첫 번째 세트가 끝나면 쉬는 시간을 일 분을 맞춰주시고, 그래서 첫 번째 세트로 해서 이제 약간 어깨 관절이나 근육에 열감이 좀 생기거든요. 그럼 이제 그 다음 세트부터 본 운동을 할 때 좀 더 효과적인 퍼포먼스를 낼 수 있고, 그리고 여기 오버헤드 프레스를 할 때는 팔꿈치 각도가 중요한데, 내려올 때는 팔꿈치가 손목이랑 일자로 수직으로 맞춰서 내려오시고 최대한 얼굴에 가깝게, 그리고 밀어줄 때는 팔꿈치가 약간 옆으로 돌아가면서 정수리 위까지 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서 번쩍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얼굴이랑 최대한 멀어지지 않게끔만 조절해서 수직 운동으로 움직여 주시면 되고, 팔꿈치가 앞에서 내려올 때는 내 머리가 살짝 뒤로 빠지면서, 밀 때는 살짝 앞으로 내밀면서 이렇게 반복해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세트부터는 제가 같이 횟수를 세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세트는 열두 개 할 수 있는 중량으로 시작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. 자, 또 하면 바로 쉬는 시간을 일 분 정도 갖고요. 이제 제가 근데 시작 전에 혹시 호흡하는 걸 한번 보셨을까요? 순간적으로 입으로 한번 크게 들이마시거든요. 이러면은 상체 운동, 특히 어깨 운동 할 때는 복압보다는 흉압의 힘이 더 많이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호흡을 한번 입으로 들어 마시면은 이 가슴이 부푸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. 그렇게 해서 등과 허리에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 밀어주셔야지 내 몸통이 안정되게 고정된 상태에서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꼭 하기 전에 한번 호흡을 이렇게 담아두고 나서 시작하시고, 중간에 하다가 호흡이 너무 차서 뱉으셔야 되면은 뱉고 다시 입으로 들어 마시세요. 코로 들어 마시는 거는 배에 공기를 좀 차게 할 수 있거든요. 그거는 하체 운동 하실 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상체 운동 하실 때는 입으로 들어 마셔서 이렇게 가슴이 부풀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세 번째 세트도 똑같이 동일하게 열두 개 진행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. 자, 점점 하시다 보면은 이제 세 번째 세트가 끝나는데, 점점 하시다 보면은 하체에 이 흔들림이 있을 수 있어요. 그거는 시작 전에 하체에 힘을 안 줘서 그래요. 시작 전에 허벅지를 힘을 꽉 주고 엉덩이를 꽉 조여준 상태에서 배에 힘을 줘야지 내 바닥에서부터 이제 몸이 흔들리지 않거든요. 나무 뿌리가 이제 깊이 박혀 있는 것처럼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야 이제 내 몸통도 흔들리지 않고 그대로 쓴 상태 고정해 놓고 밀 수 있어요. 그래서 하체 힘주고 엉덩이 힘주고 배 힘주고 호흡하시고 팔꿈치 수직 움직이, 그렇게 수직으로 움직여 주시면은 어깨에 정확하게 운동이 가능하시고, 만약에 이제 팔꿈치가 좀 아프신 분들이나 손목이 아프신 분들은 중량을 좀 낮춰서 진행해 보시고, 그리고 덤벨로 먼저 좀 해보시는 것도 추천해 드려요. 그래서 네 번째 이제 마지막 세트를 진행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. 자, 이렇게 하면은 오버헤드 프레스 총 사 세트가 끝이 났습니다. 자, 그리고 원판은 꼭 정리해 주시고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 어깨 운동을 하시면 되는데, 보통 오버헤드 프레스는 메인 운동으로 잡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side lateral raise, bent over lateral raise 같은 레이즈 동작을 추가로 해주시면은 좀 원하시는 어깨 라인이 좀 형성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오버헤드 프레스는 여기까지 하시고 다음에 또 다른 운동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